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론그래퍼 미운 오리입니다. 오늘은 길에서 듣는 인생 이야기 그 첫 번째 에피소드 80세 소녀의 이야기입니다. 바람 부는 제주 해변에서 만난 이정임 선생님입니다.
80년을 살았지만 이렇게 혼자 여행은 처음이에요. 이 바람, 이 냄새 다 내 것 같아요. 평생 가족만 챙기며 살았어요. 누구의 엄마로, 또 누구의 아내로요. 그런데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려고요. 정임아, 그동안 잘 살아왔다. 이제는 나한테 말해주고 싶어요. 내 인생 참 예뻤다. 그리고 지금도 참 예쁘다고.
그렇습니다. 누구나 자기 인생의 주인공입니다. 오늘은 수줍은 미소가 아름다운 80세 아리따운 소녀를 만나봤습니다. 다음 길에서 또 다른 이야기를 만나봅니다. 길에서 듣는 첫 번째 인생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